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그 눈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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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리 욕심이 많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조금 사이코 기질이 있어 보여요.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내 말이 맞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이거든.
네.
근데 이 사람 자체가 뭐냐면 조금 부도덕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 어떤 느낌이 드냐면 집단들의 추동을 하는 사람 있잖아.
네, 네.
앞장서가지고.
아, 약간 선동
선동자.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고 이 사람 자체가 뭐냐면 뒷배도 있고 그 다음에 뭔가 받아 먹었다 자꾸 그러거든요.
네네. 네, 네, 네,
뭘 받아 먹었대. 그래서 왜 은밀하게 내가 하경으로 어떤 장면이 보이냐면 왜 방에 들어가고 은밀하게 어떤 대화의 장면들이 자꾸 보이거든요.
네. 아, 네네네.
그래서 조금 많이 비밀스럽다라는 얘기가 나온다.
음,
근데 뭐냐면 지꺼 지키려고 있잖아. 남을 있잖아. 조금 찌르는 사람이 돼, 이 사람은.
아,
내 거 지키기 위해서 왜 앞잡이 같이 좀 찌르는 사람 있잖아.
네네.
좀 그런 사람이지. 그러니까 야비한 사람.
음,
야비하고 뭔가 도덕적이지 못한 사람으로 저는 보여요.
네,
근데 뭐냐면 앞에서는 어떤 성인군자 같은 느낌 있죠.
네.
성인군자처럼 많이 굴 거다라는 얘기도 나온다.
음,
근데 지금의 어떤 농성, 이 사람이 뭔가를 주장을 하고 어떤 농성을 피우고 있대.
네네.
피우고 있는 게 결코 자기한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. 자기 스스로가 자기의 어떤 자작을 하는 사람 있잖아.
네.
가만히 있으면 될 건데 스스로가 왜 칼 가지고 자기를 찌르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요.
음,
내 감정에 뭔가가 솔직하지 못한 거 있잖아요.
네.
그런 게 많이 느껴져요. 겉으로는 억수로 강한데 자기 스스로는 있잖아요.
음,
억수로 뭔가 자기 감정이 침체돼 있고 자기 자신을 많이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가 후회스럽고 그런 게 되게 많아 보이니까 어떤 감정적인 걸 느꼈을 때 자기는 좀 우울해 보이거든, 나는.
음.
그렇게 보여요, 저는.
근데 이 상태로 가면 이 사람도 자꾸 추후를 자꾸 생각을 한다네요. 이 사람도 뭐냐면 지금 기반으로 인해 가지고 자꾸 추후에 자기가 크고 싶어하는 욕심이 되게 많은 사람으로 보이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추후에 어떤 작당들을 모의를 하고 있는 걸로 저는 보여요.
음,
그러니까 이 사람이 선동이 되어 가지고 어떤 모의적인 거를 추후에 어떤 작당들을 하려고 지금부터 조금 프로젝트 같이 있잖아요.
네. 네.
뭔가를 막 구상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.
네. 아,
그래서 그 구상의 결론적인 거는 결코는 좋은 거는 아니고요. 자기가 살아보려고 살아남기 위한 어떤 작당들로 저는 보여요.
네네네.
나도 이 사람은 그렇게 결코적으로 난 좋은 사람으로는 안 보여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람이 머리가 좋대요.
저는,
이 머리로 다른 쪽으로 좀 썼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.
음,
사람은 한치 앞을 모른대.
음, 네네.
할매가, 우리 할머니가 사람은 한치 앞을 모른다. 자꾸 잠깐만요. 남을 비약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결론적인 건 자기 가슴에 비수를 꼽을 거다 이런 얘기도 나와요.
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